저는 뭐라고 했습니까? 달러 보유하면 집값 더블 상승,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47,000의 조회수가 이렇게 찍혔습니다. 자, 달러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그 말입니다. 예, 결국은 2020년 이때가 한창 집값이 폭등을 하던 그 시기였고, 저는 그때 순간 느꼈습니다. 아, 이것도 머지않아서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왜? 결국은 대출 규제만 남았는데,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할 것인데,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때 제가 든 고민입니다. 자, 그러면 집값의 상승은 멈출 가능성이 높죠. 그때 저는 달러 투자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6월 23일, 거의 몇 년 만이에요? 10년 만에 최고점을 경신했어요. 우리가 기존에 1200원대 이하면은 달러 사도 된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이제는 1300원대 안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 일본은 워낙 지금 엔저 정책을 펼치고 있죠. 그러니까 달러 대비해서 엔화 가치가 낮아서 1달러로 엔화를 더 많이 살 수 있는 이제 엔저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미국의 패권 전쟁, 환율 전쟁이 지금 시작을 했다고 해요. 한중일. 네. 자, 그래서 이거 조선일보 제가 오늘 기사를 보니까 조선일보 환율 전쟁, 자, 뉴스 나왔을까요? 오늘 칼럼에 이렇게 나왔었는데, 한번 조선일보 한번 들어가서, 조선일보 오늘 칼럼에 나왔었는데 이거 나왔을란가 모르겠네요. 여기 저희가 보여질까 모르겠습니다. 조선경제인을 누르면은 오피니언 여기 있죠. 미 금리 인상에 한국 한중일 3차 환율 전쟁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읽어보시고, 네. 여기 나온 이 엔화 환율 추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그 달러 대비예요. 달러 대비. 달러 대비해서 엔화가 올라간다는 거는 뭔 말이냐? 1달러로 엔화를 더 많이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엔화를 얼마큼 더 많이 살 수 있는지 그걸 보면은 엔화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이걸로 보이는 거죠. 네. 위안화 마찬가지입니다. 2022년 들어서 가지고 올랐잖아요. 이게 위안화 가치가 떨어졌다라는 거죠. 네. 원화도 마찬가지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대로 계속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미국에서도 좀 약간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것도 있는 겁니다. 아무튼 치솟는 환율 1300원 시대로 금융위기 이후 13년 만에, 네. 금융시장 불안에 경기 침체 우려 커지면서 원화 가치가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3년 동안 달러가 박스권에 갇혀서 이게 쭉 박스권 갇힌 거 보이시죠? 1220원에서 1000원대까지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요. 결국은 전고점을 뚫으면서 1300원까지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동산만 관심을 가지면 될 게 아니라 엔화도 관심을 갖고 달러도 관심을 가지세요. 자, 엔화는 어떻게 될까요? 자, 962.88원입니다. 1엔당 962.88원인가요? 1엔인가요? 1엔? <clears throat> 아, 100엔당 여기 나와있죠? 100엔당 962.88. 이게 올라간다는 거는 그만큼 엔화 가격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100엔당 원화 가격이, 살 수 있는 원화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는 엔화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엔화 가격이 보이시죠? 네, 엔화 가격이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예요. 쭉 떨어지잖아요. 1005원에서 예전 같으면 100엔당 1005원을 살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100엔당 한국 돈 938원밖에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제가 961원에 지금 매수를 했었어요. 요때 매수를 했었고 편안하게 홀딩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한 1년 정도 보유하고, 어차피 뭐 지금 당장 제가 해지할 필요는 없거든요. 쭉 갖고 있다가 결국 나중에 추후에 또 엔화 가격이 많이 또 오르게 되면은 그때 가서 매도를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치솟는 환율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자, 이제 6월 말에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이 규제지역 해제를 발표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디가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가 라고 봤을 때는 보시면은 올해 집값이 하락세로 돌아선 이 대구, 대전, 울산 남구, 경기도 양주, 파주, 김포시, 충북 청주시, 전북 전주시 이렇게 해제해달라고 아우성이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6월 말에 이제 다음 주에요. 네, 다음 주에 규제 해제가 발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떨 것 같으세요? 규제를 해제하면 2019년 12월 달에 부산을 조정대상 지역 해제했잖아요. 네, 조정대상 지역 해제했는데 그때처럼 폭등을 할까요? 아니면 다른 양상으로 가게 될까요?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 또 칠판 하나 킬게요. 규제가 해제가 된다. 특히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가 된다. 어떤 게 달라질까요? 무엇이 달라질까요? 자, 우리가 일단 규제부터 이야기를 하시죠. 주택담보대출 60%에서 70%로 상향합니다. 맞습니까?
주택담보대출이 60%에서 70% 상향돼요. LTV 기준으로. 2번 뭘까요? 2번 뭡니까? 네. 자, 주택담보대출 받아도 전입 의무, 처분조건부 없어지는 거예요. 자, 주담대 받아도 전입 의무가 없어지고 처분조건부 X입니다. 그런데 어차피 전입 의무는요, 성열이 형이 없애주셨습니다. 맞습니까? 맞죠? 단 처분조건부만 조정대상 지역의 경우 2년 내에 처분, 이게 붙는 거예요. 기존 주택. 자, 또 뭐가 있습니까? 중도금 대출, 분양권 중도금 대출 신규 또는 승계시 마찬가지로 전입 의무가 사라집니다. 맞습니까? 맞습니까? 네. 분양권 중도금 대출 신규 또는 승계시 전입 의무가 없어집니다. 또 분양권이 있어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가지고 분양권을 2개까지 구입돼요. 네, 다주택자라도 가능. 단 여기서 뭐가 있죠? 분양권 2개까지 구입 가능하고요. 근데 허그에서 이제 보증하는 이 보증보험 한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중도금 대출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2개까지 정도 가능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명의 계약하면, 분양권을 명의 계약하면 그때부터 주택수 카운팅 되죠. 그리고 추후 취득하면 등기시 명의 계약 당시 주택 보유 수에 따라서 취득세 매겨진다. 요거 상식이죠, 여러분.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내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분양권을 구입을 했을 경우는 제한이 많아요. 제한이 많습니다. 하지만 비규제 지역에서는 내가 분양권을 매수했을 경우는 약간의 제약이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 뭐 no problem. 네, no problem. 아, 그것도 있어요. 요거는 제가 저 정확한 건 아닌데 요거는 여러분들 알아보세요. 재건축 예정 아파트 있죠? 내가 10개를 소유하고 있다. 근데 비규제 지역에서는요, 10개 모두 입주권이 나와요. 그런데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특정 시점 이후 매수 시 한 개밖에 안 나오나?
온다. 요거 한번 여러분 알아보세요. 요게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요. 조정대상 지역, 자, 재건축, 입주권, 개수. 여기 있죠? 네. 자, 재건축 조합원 입주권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원칙 한 개만 되어 있잖아요. 네. 나와 있네요. 네. 조정대상 지역은 조합원당 재건축 주택 공급을 원칙으로 1주택까지 허용하고 예외적으로 2주택은 허용해준다. 네. 자, 현황. 재건축 조합원은 과밀억제권 내에서는 최대 3주택까지, 과밀억제권역 밖에서는 소유주택 수만큼 분양받을 수 있음. 자, 그러니까 과밀억제권 밖에서는 소유주택만큼 분양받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주슨생? 어? 괜찮네. <laughs> 지식이 좀 괜찮네. 여러분들한테 한번 확인해 보라 했는데, 이게 맞네. 네. 그렇단 겁니다. 네. 자, 비규제 지역에서는 10개 모두 다 입주권 나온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특정 시점 이후, 네, 매수 시 한 개만 나온다. 요거를 알아두시면 돼요. 요거 제가 또 링크 하나 걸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요. 뭐 예외적으로 2주택까지 이렇게 된다고 하고, 그렇습니다. 이런 거 알아보시고. 자, 그래서 이 투자자한테는 어떤 게 좀 좋을까요? 투자자한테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자, 다 필요 없어요. 투자자는 여러분 대출 받아서 투자하는 게 아니다. 뭡니까? 투자자는 전세 끼고 매수하는 걸 말한다. 자, 대출 받아서 월세 세팅하는 거는 저는 투자자라고 볼 수가 없다고 봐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약간 좀 미련한 짓입니다. 미련한 짓이에요. 자, 전세금을 받아야지 이 투자자, 즉 매수인, 즉 소유자가 가장 안전한 방식입니다. 왜? 먼저 받았으니까요. 2년치의 아파트 사용료를 선불로 아파트 전세금으로 받은 거잖아요. 근데 월세는 마찬가지로 선불이에요. 그거 맞는데 2년치를 한 번에 받는 게 아니라 매월 받잖아요. 매월 받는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리스크가 있다는 겁니다. 매월. 안 들어올 수 있잖아요. 80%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보증금 다 깔 수가 있어요. 누가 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왜 내 집 갖고 대출 냈는데 이제 대출금리 5% 6% 올라갈 수가 있는데 원금까지 같이 갚아야 되는데 월세 세입자가 돈 안 내버리면 환장한다니까요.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는 전세 끼고 매수하는 걸 말을 하는 겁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 이 중에 어떤 게 투자자한테 해당이 있습니까? 뭐가 투자자에게 해당이 있어요? 여러분, 자, 뭐가 투자자에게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 투자자에게 이득일까요? 1번부터 5번까지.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3번, 4번, 5번. 어이구, 최지감별사님. 아이고, 최지감별사님. 오랫동안 제 구독자도 해주시니까 또 기가 막힙니다. 네. 자, 제가 말씀드렸죠. 투자자는 전세 끼고 매수하는 걸 말합니다. 네. 3번, 4번, 5번. 체질감별사님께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laughs> 그렇다고 뭐 상금은 드릴 수는 없지만, 네, 아무튼 제 방송도 오랫동안 봐주시다 보니까는 이렇게 막간에 이 퀴즈를 또 정답을 또 맞춰주시고, 아이고, 정말 기가 막히십니다. 네. 여러분, 제가 반복해서 말하는 게 지겨우실 수 있는데 부동산은요 반복이에요. 반복. 자, 분양권 중도금 대출 신규 또는 승계 시 전입 의무 없다. 이게 바로 투자자가 분양권을 싸게 매수하는 가능하도록 만드는 방법이에요. 자, 지금은요, 중도금 대출을 내가 승계받는다. 그러면은 전입 의무가 발생하기 때문에 투자를 못해요. 투자 못해요. 물론 최근에 풀렸죠. 규제 지역이라도 풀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전입 의무가 상관없어. 어차피 등기 때 전세 치르면 되는 거예요. 마피 난 거 잡아가지고 전세 치면 되는 거예요. 응. 그런 겁니다. 그런 거예요. 앞으로 마피가 더 발생할 거예요. 응. 특히 대구 지금 마피 많이 발생하고 있죠. 로얄동 로얄층이 무피도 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분양권이 2개까지 구입이 가능하다. 응? 자, 다주택자가 분양권을 취득하면 어떤 게 유리해요? 일단 분양권은 처음에 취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분양권은 주택 입주권 자격 부여기 때문에 네. 자격에 대해서는 취득세를 내지 않는다는 거죠. 자격은 자격일 뿐 부동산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다주택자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런 거 있죠. 내가 A라는 지역에서, 그러니까 토박이들, 뭐 그 현지인들, A라는 지역에서 내가 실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 마피 뜬 거예요. 그러면은 이사하고 싶은 거예요, 거기가. 그럼 잡는 거예요. 잡고 이사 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동일한 사이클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동일한 사이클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나는 예를 들어서 내가 3억짜리의 아파트 샀는데 6억까지 올랐다가 4억까지 떨어졌어요. 그래도 나는 1억의 차익이 생기죠. 근데 어차피 나는 이것보다 상급지로 가고 싶은 거예요. 상급지로 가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지금 당장 이사하는 것도 방법이 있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 이사를 못한다면요, 내가 원하는 지역에 마피가 떴을 때 그때 사는 겁니다. 네, 사는 거예요. 마피 끼고 분양권 계약금 3천만 원에 사는 거예요. 자, 분양가가 6억인데 마피 3천이에요. 얼마예요? 3천만 원 들고 사는 겁니다. 네, 3천만 원 주고. 자, 그럼 어때요? 3천만 원 사면 좋지 않습니까? 응? 좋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갈아타게 하는 거라고요. 응. 자, 오창근님께서 안녕하세요. 앞으로 대구에 어떤 대책이 나와도 대구에 들어가는 시점이 내년 8월 전후가 되는 겁니다. 되는 겁니까? 물으셨습니다. 자, 정확한 말입니다. 오창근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에 까를 다로 바꾸세요. 앞으로 대구에 어떤 대책이 나와도 대구에 들어가는 시점이 내년 8월 전후가 되는 겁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되는 겁니다. 까를 다로 바꾸세요. 네, 이거예요. 바로. 자, 오늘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6월 말 규제지역 해제 발표 절대 사지 말고 기다리세요. 네. 자, 제가 앞서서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된다 하더라도 양도세 중과 유예는 말씀 안 드렸습니다. 원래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다주택자가 양도세 중과에 걸리지만은 양도세 중과 유예가 미뤄졌잖아요. 시행됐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상관없는 거예요. 상관없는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 제목 말씀드렸죠? 절대로 사지 말고 기다리시라고요. 어제는 말씀드렸습니다. 실탄을 모으세요 라고요. 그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엔화 투자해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은행에 현금을 넣게 좀 그렇습니다 라고 하면은 엔화 좀 넣어보세요. 어차피 내년 한 1년 한 2개월 남았잖아요. 지금 2023년 8월 이후까지. 그러면은 엔화를 모아보세요. 그래서 지금 금리가 뭐 예적금 넣으면은, 예금 넣으면은 2.8%, 이금융권에서 2.6% 이렇게 나오는데 엔화 넣어서 3.5%, 많으면 4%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아무도 모르는 거죠. 네. 자, 인베스터님께서 주쌤, 청약통장을 유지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폭등할 때가 아닌 폭락할 때 아파트를 사려면 미분양 및 마이너스 P로 살 수 있을 텐데 청약통장을 계속 부어야 하는지요? 아, 청약통장은 굳이 다 부을 필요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납입 횟수가 중요하잖아요. 납입 횟수. 그런 것만 딱 하면은 더 넣지 마세요. 굳이 뭐하러 더 넣습니까? 그냥 딱 청약 기본 자격 조건 있죠. 수도권 얼마, 뭐 광역시 얼마 그런 거 있죠. 그거만 맞춰서 넣어만 두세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청약은 대도시권에 진짜 A급지, 확실한 곳 있죠. 그런 곳에 분양가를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분상제가 풀리면은 분양가 높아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분양가 높기 때문에 준공 후 미분양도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